서울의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부엌 식탁을 따스하게 비추는 그날, 선영은 남편 재민이 평소보다 조금 늦게 일어난 것을 알아챘습니다. 재민의 얼굴은 유독 창백했고 셔츠 단추를 잠그는 손가락에서는 미세한 떨림이 보였습니다. 여보, 괜찮아? 얼굴이 안 좋아 보여. 선영의 물음에 재민은 그저 미소로 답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 감춰진 불안이 선영의 가슴을 조여왔습니다. 최근 두 달간 재민의 몸은 서서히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쉽게 피로해하고 밤마다 이유 없는 식은땀, 그리고 점점 옅어지는 안색. 병원 대기실의 차가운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있는 동안 선영의 심장은 불규칙하게 뛰었습니다. 남편의 손을 잡았을 때 그 손의 온기가 평소보다 낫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진료실 문이 열릴 때마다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정재민님. 간호사의 목소리에 두 사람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몸을 일으켰습니다. 진료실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의사의 표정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검사 결과지를 바라보는 의사의 눈빛에서 무언가 무거운 것이 느껴졌습니다. 정재민 씨, 혈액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의 목소리는 마치 수면 아래에서 들려오는 것처럼 둔탁했습니다. 선영의 귀에는 의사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백혈병이라는 단어만이 진료실 안의 공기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재민의 얼굴에서 혈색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의 넓은 어깨가 순간 무너져 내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항상 강인하던 남편의 눈에 공포가 스며드는 모습에 선영의 심장이 찢어질 듯 했습니다. 얼마나 심각한가요? 선영의 목소리는 메마른 사막의 모래바람처럼 거칠었습니다. 의사는 검사 결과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입을 열었습니다. 급성입니다. 즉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골수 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고 최신 표적 치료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선영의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남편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 자리에 굳어 있었습니다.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재민의 목소리는 처음 들어보는 것처럼 낯설었습니다. 평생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두려움이 그의 목소리를 변형시켰습니다. 의사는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정확한 비용은 치료 과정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삼억 정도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순간 진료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선영의 귀에는 심장 박동 소리만이 천둥처럼 울렸습니다. 삼억. 그들 부부가 평생 모은 저축의 두 배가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삼억이면 살 수 있습니다. 의사의 말이 선영의 가슴을 날카롭게 찔렀습니다. 삼억이면 살 수 있다. 그 말의 이면에는 그 돈이 없으면 죽는다는 잔인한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남편의 손이 자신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그 소나귀의 힘에 선영은 고통을 느꼈지만 그보다 더한 고통이 그녀의 가슴을 찢고 있었습니다. 병원을 나서는 순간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거리의 사람들은 웃고 차들은 달리고 바람은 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영의 세계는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에 드리운 절망의 그림자가 그녀의 심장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재민은 창밖을 바라보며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침묵이 선영의 귀에는 폭풍우보다 더 요란하게 들렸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차갑고 생명력 없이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삼억이면 살 수 있다. 그 말이 선영의 머릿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어떻게든 그 돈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어떻게든. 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부엌에 앉아 선영은 손끝으로 휴대폰 화면을 매만졌습니다. 화면 속 번호들은 그녀에게 마지막 희망과도 같았습니다. 재민의 형제들, 그들이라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미한 기대가 가슴 한켠에서 꿈틀거렸습니다. 침실에서는 재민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먹고 난 후 그는 거의 하루 종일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선영은 그의 창백한 얼굴을 바라볼 때마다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의사는 최대한 빨리 치료를 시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 전화를 건 사람은 재민의 큰형 정재국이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하며 꽤 성공한 것으로 알려진 그였습니다. 신호음이 세 번 울리고 나서야 전화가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형님. 선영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아, 선영이구나. 무슨 일이야? 바쁜데. 재국의 목소리에서는 짜증이 묻어났습니다. 선영의 가슴이 조여들었지만 그녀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형님, 재민이가 많이 아파요. 백혈병이라고 말을 이어가기가 힘들었습니다. 그 단어를 입 밖으로 내뱉을 때마다 현실이 더욱 잔인하게 다가왔습니다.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래? 많이 심각해? 형님의 반응은 선영이 예상했던 것보다 차분했습니다. 그녀의 가슴에 희망이 피어올랐습니다. 네, 급성이래요. 치료비가 삼억 정도 필요하다고 해서요. 형님, 도움을 청하기 정말 죄송하지만 선영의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삼억? 재국의 목소리가 갑자기 높아졌습니다.
내가 어디서 그런 돈을 구한다고? 요즘 부동산이 얼마나 안 되는지 알아? 난 애들 학비도 걱정인데. 선영의 가슴속 희망이 서서히 꺼져갔습니다. 그녀의 손이 전화기를 꽉 쥐었습니다. 조금이라도, 가능한 만큼만이라도요. 선영아, 미안하다. 나도 형편이 안 좋아. 게다가 재민이는. 재국의 목소리가 잠시 멈췄습니다. 걔는 지가 좋아서 부모님 모시겠다고 한 거 아니야? 내가 말렸잖아. 그러다 네 인생 망친다고. 선영의 귀에 피가 쏠렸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십오 년 동안 재민은 홀로 부모님을 모셨습니다. 형제들은 명절에 잠깐 얼굴만 비추었을 뿐이었습니다. 형님, 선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재민이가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부모님 모신다고 우리한테 연락도 잘 안 했잖아. 자기 마음대로 했으면 책임도 져야지. 전화가 끊겼습니다. 선영은 몇 분 동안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 든 전화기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은 맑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먹구름이 가득했습니다. 다음으로 전화를 건 사람은 재민의 둘째 형 정재훈이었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그는 형제 중 가장 안정된 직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재훈 형님, 안녕하세요. 선영은 이번에는 좀 더 담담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응, 선영아. 오랜만이네. 무슨 일이야? 선영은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재민의 병, 치료비, 그리고 도움을 청하는 말까지. 이번에는 큰형보다 조금 더 많은 희망을 품었습니다. 재훈은 항상 재민에게 조금 더 친절했었으니까요. 백혈병이라고? 어쩌다 그렇게 됐어? 재훈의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묻어났습니다. 갑자기 그랬어요. 의사 선생님은 바로 치료를 시작해야 한다고 하는데 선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렇구나. 안 됐다. 재훈의 말투는 진심으로 들렸습니다. 선영의 가슴에 희망이 피어올랐습니다. 치료비가 많이 필요해서 형님께 도움을 청하려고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선영아, 솔직히 말해서 난 지금 애 셋 키우면서 대출도 갚고 있어. 여유가 없어. 진짜 미안해. 선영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재훈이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재민이가 부모님 모실 때 난 돈 보내려고 했었어. 근데 걔가 안 받겠다고 했잖아. 내가 알아서 할게. 형은 신경 쓰지 말라고. 지금 와서. 선영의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재민은 형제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 도움을 거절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말이 돌아와 재민을 찌르고 있었습니다. 형님, 그건 미안해 선영아.
나도 지금 빠듯해. 작은 금액이라면 모를까. 삼억은 불가능해. 또다시 전화가 끊겼습니다. 선영은 식탁에 엎드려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그녀의 등을 따스하게 비추었지만 그 온기는 그녀의 차가운 절망을 녹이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은 셋째 형 정재호였습니다. 그는 형제들 중 가장 성격이 온화했고 재민과도 가장 가깝게 지냈습니다. 선영은 떨리는 손으로 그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재호 형님, 안녕하세요. 선영이구나. 잘 지냈어? 재민이는 어때? 재호의 따뜻한 목소리에 선영의 눈물이 다시 솟아올랐습니다. 그녀는 최대한 감정을 억누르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재민의 병, 치료비, 그리고 다른 형제들의 반응까지. 뭐라고? 재국이 형이랑 재훈이 형이 그렇게 말했다고? 재호의 목소리에 분노가 실렸습니다. 정말 너무하네. 재민이가 우리 부모님 십오 년을 모셨는데. 선영의 가슴에 희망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적어도 한 사람은 이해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선영아, 재호의 목소리가 갑자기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나도 지금 사정이 좀 그래. 작년에 가게가 망해서 빚이 있어. 솔직히 내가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야. 선영의 희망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해볼게. 백만 원 정도라면 어떨까? 미안해. 더는 정말 힘들어. 백만 원. 치료비의 삼백분의 일에 불과한 금액. 선영은 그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고마워요, 형님. 선영은 간신히 말을 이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선영은 텅 빈 부엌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창밖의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녀의 세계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들, 재민이 그토록 아끼고 존중했던 형제들이 그를 외면했습니다. 지가 좋아서 키웠잖아? 큰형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모욕감이 선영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재민은 형제들 중 유일하게 부모님을 모셨습니다. 그는 자신의 청춘을 희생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가 도움이 필요할 때 아무도 손을 내밀지 않았습니다. 분노가 서서히 선영의 가슴을 채웠습니다. 눈물이 마르고 그 자리를 불같은 화가 대신했습니다. 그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어 아팠지만 그 고통은 가슴속 배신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침실에서 재민의 약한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선영은 빠르게 눈물을 훔쳤습니다. 남편에게 형제들의 반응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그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말하지 않는 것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병마와 싸우고 있는 그에게 또 다른 상처를 줄 수는 없었습니다. 선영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녀 혼자서라도 재민을 살려야 했습니다.
어떻게든, 반드시.
제 몸은 날이 갈수록 무거워졌습니다. 마치 납덩이가 뼈와 살 사이에 끼어든 것처럼 움직일 때마다 온몸이 저항했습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내 피부에 닿을 때면 따갑게 느껴졌습니다. 벌써 피부가 예민해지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말했던 증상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아내 선영이 조심스럽게 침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눈은 붉어져 있었지만 억지로 웃음을 지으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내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그녀에게 이런 고통을 안겨준 것이 미안했습니다. 여보, 좀 어때? 선영의 목소리는 메마른 모래사장처럼 거칠었습니다. 괜찮아. 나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괜찮지 않았습니다. 몸도 마음도 어느 것 하나 괜찮은 것이 없었습니다. 선영은 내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내 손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마치 생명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여보, 우리 재현이한테 연락해볼까? 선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재현, 내 막내 동생. 그 아이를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대학원 유학을 위해 미국으로 떠난 지 벌써 팔 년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명절에 영상통화로 얼굴을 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니, 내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재현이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아. 하지만 여보, 가족인데. 선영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선영아, 난 이미 형들한테 충분히 실망했어. 더는 그러고 싶지 않아. 선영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형들에게 연락했던 사실을 내게 말하지 않았지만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전화를 걸 때 나는 침실에서 모든 것을 들었습니다. 형들의 차가운 반응, 그리고 선영의 흐느낌까지. 형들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내가 말했습니다. 선영의 눈이 커졌습니다. 다 들었어? 지가 좋아서 키웠다고? 그래, 맞아. 내가 좋아서 했어. 후회 없어. 목이 메어왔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선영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 손을 꼭 쥐었습니다. 하지만 재현이는 달라. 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애는 아직 어려. 자기 삶 살아야지. 내 병 때문에 부담 주고 싶지 않아. 실은 그것보다 더 깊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만약 재현마저 나를 외면한다면 나는 정말 끝일 것 같았습니다. 형들의 거절은 이미 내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재현마저 그런다면 그 상처는 치명적일 것입니다. 여보, 선영이 내 얼굴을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재현이는 달라. 넌 재현이한테 아버지나 다름없었어. 그 애 대학 등록금도 네가 보내주고. 그런 계산하고 싶지 않아. 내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난 그저 마지막 가족마저 잃고 싶지 않아. 선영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서 결심이 보였습니다. 나는 그녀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모르게 재현에게 연락할 작정이었습니다. 침대 옆 테이블 위에는 약병들이 즐비했습니다. 모르핀, 항구토제, 그리고 다른 여러 약들. 이것들은 임시방편일 뿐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의사는 최대한 빨리 본격적인 치료를 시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삼억, 그 숫자가 마치 커다란 벽처럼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난 괜찮아질 거야. 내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선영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저 서로를 위한 거짓말일 뿐이라는 것을. 밤이 깊어갔습니다. 선영은 내 옆에 누워 잠들었지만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부모님을 모시던 십오 년의 시간, 형들과의 소원해진 관계, 그리고 이제는 죽음의 그림자까지. 인생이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 휴대폰이 살짝 진동했습니다. 아내가 깨지 않게 조심스럽게 전화를 확인했습니다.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발신인은 재현이었습니다. 형, 잘 지내? 오랜만에 연락해서 미안해. 다음 달에 잠깐 한국에 들어갈 것 같아. 만나자. 가슴이 조여들었습니다. 재현이가 왜 갑자기 한국에 오는 걸까? 혹시 선영이 이미 연락한 걸까? 아니면 그저 우연일까? 창밖으로 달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차가운 빛 속에서 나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막내마저 외면하면 난 정말 끝이야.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주 희미하게 희망의 실낱이 가슴 한켠에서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재현이, 내가 가장 아끼던 동생. 어쩌면, 어쩌면. 그렇게 밤은 깊어갔고 나는 희망과 두려움 사이에서 흔들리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선영은 휴대폰을 꽉 쥔 채 베란다에 서 있었습니다. 서울의 밤하늘은 빌딩들의 불빛에 가려 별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재현의 번호 위에서 머뭇거렸습니다. 남편 몰래 동생에게 연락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그녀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었습니다. 의사는 치료를 미룰수록 상황이 악화된다고 했습니다. 선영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미국은 지금 아마 이른 아침일 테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이것은 생사가 걸린 문제였습니다. 여보세요? 졸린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재현아, 나 선영 언니야. 선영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언니? 무슨 일이야? 한국은 지금 밤이잖아. 재현의 목소리가 갑자기 또렷해졌습니다. 선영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어떻게 이 상황을 설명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재현아, 형이, 형이 많이 아파. 마침내 그녀는 말했습니다. 형이? 무슨 일이야? 재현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선영은 천천히, 하지만 빠짐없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재민의 백혈병 진단, 필요한 치료비, 그리고 다른 형들의 냉담한 반응까지. 말을 할수록 그녀의 목소리는 더욱 떨렸습니다. 형들이 그렇게 말했다고? 재현의 목소리에 분노가 실렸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지? 형이 십오 년 동안 부모님을 모셨는데. 선영의 가슴에 희망이 피어올랐습니다. 적어도 재현은 형들과 달랐습니다. 언니, 걱정 마.
내가 다음 주에 한국 갈게. 무슨 수를 써서라도 형을 도울 거야. 선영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마워, 재현아. 하지만 형은 네가 오는 걸 원하지 않아. 너한테 부담 주기 싫대. 그게 무슨 말이야. 형은 내게 아버지나 다름없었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다 형 덕분이야. 재현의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선영은 베란다 난간을 꽉 잡았습니다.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의문이 그녀의 마음을 괴롭혔습니다. 재현은 아직 대학원생일 텐데 그가 과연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재현아, 치료비가 많이 필요해. 삼억이나. 선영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전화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선영의 가슴이 조여들었습니다. 역시 무리한 부탁이었을까? 삼억. 재현이 중얼거렸습니다. 걱정 마, 언니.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선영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동시에 불안감이 그녀의 가슴을 채웠습니다. 재현은 어떻게 그런 큰 돈을 마련할 수 있을까? 그는 아직 학생이었고 정식 직장도 없었습니다. 혹시 불법적인 일에 손을 대려는 건 아닐까? 아니면 자신의 미래를 저당 잡히려는 것은 아닐까? 재현아, 솔직히 말해서 네가 그런 큰 돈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지 걱정돼. 선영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재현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나지막이 대답했습니다. 언니, 날 믿어줘. 내가 할 수 있어, 그냥. 형한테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마. 내가 직접 말할게. 통화가 끝나고 선영은 한동안 베란다에 서 있었습니다. 밤바람이 그녀의 뺨을 스쳤습니다. 마음속에는 희망과 불안이 교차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며 그녀는 남편이 잠든 침실을 바라보았습니다. 재민의 얼굴은 창백했고 숨소리는 평소보다 더 거칠었습니다. 그 친구가 뭘 할 수 있겠어. 선영의 마음 깊은 곳에서 의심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무리 재현이 의지가 강하다 해도 삼억이라는 금액은 너무 컸습니다. 대학원생이 그런 돈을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병원비를 마련하지 못하면 재민은, 선영은 그 생각을 떨쳐버렸습니다. 어떻게든 남편을 살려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재민이 깨어났을 때 선영은 평소와 같은 미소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재현과의 통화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남편의 손을 잡고 그의 창백한 이마에 키스했을 뿐입니다. 오늘은 좀 어때? 선영이 물었습니다. 괜찮아. 재민이 힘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둘 다 그것이 거짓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선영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재현이가 다음 주에 한국에 온대. 재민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 왜? 모르겠어. 그냥 잠깐 들른대. 선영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말했습니다. 재민은 선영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의심스러웠습니다.
너 재현이한테 연락했지? 선영은 고개를 저었지만 재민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 실망감이 스쳤습니다. 선영아, 왜 그랬어? 난 재현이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다고 했잖아. 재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안해, 여보. 하지만 난, 난 널 살리고 싶어. 선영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재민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재현이가 뭘 할 수 있겠어. 그 애는 아직 학생이야. 선영도 같은 생각이었지만 그녀는 희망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가족이잖아. 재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어려 있었습니다. 희망과 불안, 그리고 두려움. 막내 동생마저 자신을 외면한다면 그는 정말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마치 선영의 마음속 불안처럼 흐르고 또 흘렀습니다. 서울의 하늘은 맑았고 공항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분주했다. 정재민은 휠체어에 앉아 있었다. 백혈병 치료를 시작하지 못한 채 시간이 흐르며 그의 상태는 나날이 악화되고 있었다. 박선영은 남편의 휠체어를 밀며 도착 게이트를 주시했다. 비행기가 착륙했대. 선영이 말했다. 재민은 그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그의 눈에는 불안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다. 십 분 후 게이트에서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선영은 발끝으로 서서 재현을 찾았다. 팔 년 만에 만나는 시동생은 어떻게 변했을까? 마지막으로 본 것은 유학을 떠나던 스물둘의 청년이었다. 그때 인파 사이로 한 남자가 나타났다. 키가 크고 어깨가 넓었다. 짙은 갈색 정장을 입고 있었고 한 손에는 작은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다. 그의 걸음걸이에는 자신감이 넘쳤다. 저기. 선영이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재현이 아닐까? 재민은 눈을 가늘게 뜨고 바라보았다. 맞았다. 그는 재현이었다. 하지만 너무 달라져 있었다. 마지막으로 본 수줍은 대학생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이제 그곳에는 당당한 성인 남성이 서 있었다. 형! 재현이 그들을 발견하고 빠르게 다가왔다. 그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지만 재민의 모습을 보자 그 미소가 걱정으로 바뀌었다. 형, 많이 안 좋아 보여. 재민은 힘없이 웃었다. 오랜만이다, 재현아. 재현은 형의 어깨를 부드럽게 잡았다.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걱정 마, 형. 내가 왔잖아. 선영은 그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아팠다. 아무리 재현이 마음이 있다 해도 그가 과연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대학원생이 삼억이라는 거금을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공항을 나와 택시를 탈 때 재현은 운전사에게 인천 하얏트 호텔로 가주세요 라고 말했다. 선영과 재민은 놀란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재현아, 우리 집에서 자면 되는데. 선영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재현은 부드럽게 웃었다. 괜찮아요, 언니. 이번에는 호텔에서 지낼게요. 미팅도 있고 해서. 미팅? 재민이 물었다. 재현은 그저 미소 지을 뿐이었다. 형, 내일 병원에 가자. 내가 의사 선생님하고 직접 얘기해 볼게. 다음 날 아침, 재현은 약속대로 그들의 집으로 찾아왔다. 그는 이번에도 단정한 정장 차림이었다. 선영은 그가 손에 든 서류 가방을 흘끗 바라보았다. 무엇이 들어있는 걸까? 병원에 도착해서 그들은 의사를 만났다. 의사는 재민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다고 설명했다. 시간이 많지 않았다. 치료비가 문제입니까? 재현이 갑자기 물었다. 의사는 잠시 당황한 듯했다. 네. 말씀드린 대로 대략 삼억 정도가. 재현은 서류 가방을 열었다. 그 안에서 한 장의 종이를 꺼내 의사에게 건넸다. 이것으로 충분할까요? 의사는 종이를 받아들고 눈을 크게 떴다. 그것은 삼억 원이 아니라 오억 원이 적힌 수표였다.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선영은 숨을 쉬는 것조차 잊었다. 재민은 눈을 깜빡이며 동생을 바라보았다. 재현아, 이게 무슨... 재민의 목소리가 떨렸다. 재현은 형을 향해 미소 지었다. 형, 걱정 마. 내가 해결할게. 의사는 수표를 들고 자리를 떴다. 병실에는 세 사람만 남았다. 재현아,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네가 어떻게 그런 돈을? 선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재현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서류 가방에서 또 다른 것을 꺼냈다. 명함이었다. 그는 조용히 형에게 건넸다. 재민은 명함을 받아들었다. 그의 눈이 점점 커졌다. 넥스트웨이브 에이아이 씨이오 정재현? 재민의 목소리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떨렸다. 선영은 재민 옆으로 다가가 명함을 함께 보았다. 정말이었다. 재현은 씨이오였다. 그것도 에이아이 회사에. 형, 미안해. 비밀로 하고 싶었어. 재현이 말했다. 사실 난 대학원 일 년 만에 휴학했어. 내가 개발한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있었거든. 그걸 가지고 스타트업을 시작했지. 방 안에 침묵이 흘렀다. 선영과 재민은 충격에 빠져 말을 잇지 못했다. 작년에 우리 회사가 실리콘밸리에서 오십억 달러 가치로 평가받았어. 재현이 조용히 말을 이었다. 난 이제 좀 여유가 있어. 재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런데 왜 말하지 않았어? 재현은 깊게 한숨을 내쉬었다. 형들이 내 성공을 알면 돈 때문에 접근할까봐. 그리고 난 형한테만은 인정받고 싶었어. 돈 때문이 아니라 내 자신으로. 재민은 고개를 저었다. 바보같이. 넌 항상 내게 자랑스러운 동생이었어. 재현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다. 형, 알아요. 형은 내게 아버지나 다름없었어요. 그 말에 재민은 더 이상 감정을 억제하지 못했다.
그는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다. 선영도 눈물을 참지 못했다. 재현은 형이 손을 꼭 잡았다. 형은 내가 살릴게요. 그리고 우리 형을 외면한 사람들. 그들에게도 제대로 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예요. 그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가 빛났다. 그것은 더 이상 팔 년 전의 수줍은 대학생이 아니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진 성공한 사업가의 눈빛이었다. 병실 창문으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다. 그 빛 속에서 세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로 합쳐졌다. 새로운 희망, 새로운 시작의 순간이었다.